최근 일본 내외부의 경제 전문가들이 일본은 한국을 따라해야 미래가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부의 전문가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한국을 기본적으로 싫어하는 일본 내부에서도 한국을 따라해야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선뜻 믿을 수가 없는데요. 왜 일본 내부에서조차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함께 알아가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분들에게 진실되고 도움되는 정보만을 선별하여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본의 경제는 1990년대 초 도쿄를 팔면 미국을 살 수 있다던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호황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90년대 중반부터 버블이 터지기 시작하며 한없이 오를 것 같던 일본의 경제는 침체에 들어서기 시작하였습니다. 침체된 경제 속에서 침체가 더욱 가속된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로는 많은 사람들이 전 총리 아베 신조의 아베노믹스를 꼽습니다. 아베노믹스는 금융 완화로 의도적으로 엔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엔저 정책입니다. 엔의 가치가 떨어지면 반대로 달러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 수입 물품은 더 비싸게 주고 사와야 하지만 반대로 수출의 경우 같은 돈을 들여 만들어도 더욱 비싸게 팔 수 있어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의 이익은 늘어나게 됩니다. 간단히 이야기해서 외국인이 1달러로 100엔을 바꿀 수 있었다면 엔저로 엔화의 가치가 떨어지면 달러의 가치가 올라 1달러로 110엔과 교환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러면 일본에서 수출하는 입장에선 A라는 상품을 1달러에 팔고 있었다면 같은 일을 하고 100엔이 아닌 110엔을 벌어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자신들이 받는 금액을 100엔으로 유지할 경우 외국 시장에서 0.9달러에 팔 수 있으므로 외국 경쟁 회사에 대해 가격 경쟁력을 가지게 되어 수출 기업의 매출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일본에서 수출하는 기업들의 매출 증가로 일본 경제가 활황을 뛸 것 같아 보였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매출 증가로 같은 일을 하고 이익이 늘어난 일본 기업들이 그 이익을 노동자들의 임금 향상이 아닌 기업의 이익으로 돌렸기 때문입니다. 이익이 노동자들에게 같이 분배가 되었다면 일본 GDP도 당연히 같이 올라 일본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었겠지만 그렇지 않고 같은 임금을 받은 일본 노동자들은 GDP는 정체되었고 GDP는 달러로 환산되어 계산되기 때문에 오히려 낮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일본 내외의 많은 전문가들이 아베 신조의 아베노믹스가 성공이 아닌 실패했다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사실 경제 침체에서 탈피하는 길은 기업들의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10년간의 엔저를 고수해온 아베노믹스 정책으로 쉽게 이익을 얻은 일본 기업들은 이런 기술 혁신을 통한 생산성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한국의 경우 일본보다 더 수출 중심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원화 약세를 유도하는 금융정책을 취하기보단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는 실제 지표를 보면 더욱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종업원 250명 미만 중소벤처 기업에 대한 일본 정부 개발 R&D 지원은 전체 재원의 12%로 OECD 최하위입니다. 이에 반해 한국은 정부의 R&D 비용 지원의 절반이 중소벤처기업에 집중되며 한국의 비즈니스 R&D의 22%는 중소벤처기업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고작 4%인 것을 비교하면 일본에 비해 한국이 얼마나 R&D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한국은 30년간 노동자들의 실질임금이 2배 뛰었지만 일본은 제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이러한 차이는 세계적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로 인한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일본은 GDP가 7% 줄어들었지만 한국은 4%가 늘어났습니다. 또한 지난 2년간의 팬데믹 상황으로 인한 위기일 때 일본 GDP는 3%가 떨어진 반면 한국은 3% 올랐습니다. 그만큼 한국이 일본에 비해 기초가 탄탄하다는 이야기이며 일본 내외부에서 지금이라도 한국을 따라해야 한다라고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일본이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큰 이유 중 두 번째는 일본의 늦은 디지털화입니다. 이것은 아까 앞에서 말한 생산성에 투자하지 않은 일본 기업들이 만들어낸 결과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일본은 1970년대만 해도 기술을 선도하는 기업들이 많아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파나소닉, 소니 등이 있었고 미국 전자부품 시장의 70에서 80%를 점유했을 정도로 부흥했습니다. 하지만 길어진 침체 속에서 얻은 과실을 노동자들과 나누지 않고 기술 발전에 관심을 두지 않은 일본 기업은 시장에서 점차 도태되었고 결국 망해버리는 기업들이 속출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넷 시대가 발전하며 세계적으로 문서의 전자화가 진행되는 도중에도 일본은 대부분을 수작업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단적인 예로 오죽하면 일본에서 사무업 자동화를 위한 기계를 발명하였다고 하여서 확인하였더니 배송장을 대신 써주는 기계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전부 프린터로 늦어도 5초면 전체가 다 처리가 되는데 일본은 영상에 보이듯 기계가 펜을 들고 써주는 기계를 발명하였다고 자화자찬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세계적으로 기술을 선도하는 일본 기업도 있겠지만 적어도 일본의 관공서와 많은 기업들에서 서류 도장을 대신 찍어주는 기계를 구매하는 등 수작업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런 상황은 세계 기업 디지털 기술 활용도에서 잘 나타나는데요.
한국은 25위이지만 일본은 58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런 침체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들이 쌓여가는데 옆나라 한국은 교육 수준의 경제성장 기여도를 따지는 인적자본 지표에서도 1960년 일본의 70%밖에 안 되던 한국이 2019년 선진 31개국 중 5위로 13위인 일본을 크게 앞질렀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지표들이 한국이 일본을 추월하여 앞서고 있기에 평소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시선을 가지고 있던 일본 내부의 학계에서도 일본이 앞으로 침체를 벗어나려면 한국을 따라야 한다는 소리들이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일본과는 다르게 끊임없이 성장하여 일본을 완전히 압도하는 한국 경제가 되길 바라보며 마치겠습니다. 이상 팩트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으로 좀 더 빠르게 팩트만의 양질의 정보들을 받아보세요. 늘 행복과 즐거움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